안녕하세요, 더구름입니다. 달링프 칠 화부터 십일 화까지는 대충 스킵해도 스토리 이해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평소보단 좀 빠르게 스킵할 겁니다. 그리고 칠 화부터 십 화까지는 뚜렷한 전투씬은 없습니다. 노봄을 보러 온 사람한테는 실망이 크겠죠? 네, 빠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私たちじゅうさん部隊は特別に 休暇が与えられた。
칠 화하고 팔 화는 일상물과 미스터리를 합친 느낌입니다. 십삼 화 부대에게 규룡 퇴치 보상으로 휴자가 내려지고, 네, 바다씬이 나오죠. 바다에서 노는 게 대부분이고요.
あの戦いを経て。
얘네들은 키스가 뭔지 모른다고 언급되는데 프랑키스 조종법 말고 모르는 게 많다는 걸 보여주는 떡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마을에 오게 되는데요. 오늘날 도시랑 똑같게 생겼죠. 어, 잠깐, 그거 주면 안 되는데? 아이, 좋네. 설명 중 제로투가 이 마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그렇게 칠 화 끝. 분위기에 안 맞는 힙합곡과 함께 팔 화 시작. 전투 도중 슬라임들이 놀러오게 되는데요. 어우, 미친.
戦闘中 に余計な心配させ
그렇게 몰래 봤다고 실랑이가 벌어지고 결국 여자애들이 남자애들과 절교를 선언합니다.
禁止ね。
こ勝手に決めてんじゃねえ。
服ぐらい着なさいよ。聞いてんの？
俺たちの陣地で何をしようと俺たちの勝あーうわー、うめえ。今日の飯はここ
罠だ。
だね。
ミク、行っちゃダメ。
그리고 팔 화는 비교적 야한 장면이 많이 나와요. 어허.
って気はしなくもねえよ。俺だ。
男の子と協力すればできるようになる。そういうことっていっぱいあるんじゃないかな。
뭐 결국엔 모두가 화해의 기미가 보이는데요.
そう、勝手にすれば。
자존심 센 미쿠는 토끼 띱니다.
一人になってもやめないからね。
그러다가 그만 충격을 받게 되는데,
れない。
뭐 여튼 이렇게 모두 화해를 합니다.
仲直りしよう。
ピン、そこに刺さ。
팔 화 끝.
君の天気 を
자, 구 화. 구 화는 고로가 주연으로 나오는 화입니다.
突然の
즐거운 선물날, 히로는 제로투가 선물을 못 받는 걸 보고 거울을 선물합니다.
ありがとう。
고로는 옛날에 이치고한테 선물을 주려고 했는데 히로가 먼저 줘서 못 줬고요.
お前が ゼロツーに抱い てる同 じなんじゃないか。
그렇게 고로는 히로 커플을 보다가 자기가 사랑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죠. 규룡이와 전투 중 데피늄이 갇히게 되고 이치고는 무사히 빠져나갔지만 고로는 갇히게 됐죠.
竜はまだ倒せてないってことか。
여튼 이치고가 다시 구하러 갑니다.
十分か。
어이, 설마 폭탄 자살하려고? 네, 결국 구해지네요.
俺さ、イチゴの
고로가 이치고한테 고백하면서 구화 끝.
もういいだろ、謝ったんだか ら。
자, 십 화. 십 화는 조로메가 주연으로 나오는 화입니다. 조로메는 어른을 동경하기 때문에 어른과 있을 때 몹시 흥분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君 の働きも素晴らしい。頑張ってくれたまえ。
は、はい、ありがとうござ
오잉? 뭐야 뭐야? 그렇게 도시를 둘러보고 조로메는 몰래 토끼 뛰네요.
なんで人いないんだろう。すいま
여기 도시 성인들은 어딘가 이상해 보입니다.
せん。え？あ、
저거 뇌진탕인데? 아, 다행히 살아있었고 조로메는 그렇게 자신이 동경하던 성인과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すぐに 礼に書い取ってあげ るわ。に必要なものさえ取れ ればそれで十分よ。
성인들은 대충 먹지 않고도 잘 사는 것 같아요.
はあ。
私のパートナーに会ってみる？
え、今いるの？いるんですかね。ん？
夢ではないわ。幸福を摂取しているところよ。
え？
脳の報酬系を活性。
아, 이분 꿈에 나오면 어떡하지?
も
여성분은 말 몇 번 하더니 힘들어서 쓰러졌네요. 그렇게 사람들이 찾아오고
余計な手間を増やすな。ここはお前たち細菌保持者の入っていいところ じゃないんだ。
아이한테 대놓고 세계 복음자라고 말하네.
結局答えは見つからな かった。
조로메는 성인이 자신이 생각하던 것과는 많이 달라서 결국 잊어버리게 됩니다.
そのうち考えるこ とも、あの人のことさえも忘れ。
그렇게 십 화 끝. 자, 십일 화. 십일 화는 미츠루가 주연인 화입니다. 코코로의 인지도가 추락하기 시작한 화이기도 하고,
だから。
あ、当たり前だよ。ココロちゃんに何かあったら
네, 후토시랑 코코로는 사이가 좋아 보이네요. 파트너를 이겠다고 약속도 하고,
うん、いいよ、約束する。
本当？
코코로도 대뜸 미츠루와 파트너를 해보겠다고 합니다.
ココロちゃん。
깜짝 놀라는 후토시.
ごめんね、太くん。
결국 후토시와 미츠루의 갈등이 심화됩니다.
なんてお前はいつも
교령이와 전투 도중 열등심을 느낀 미츠루가 어그로를 시전해서 위험에 빠집니다.
ココロちゃんは絶対俺が守る。
期待しても
찌질 알 엘렐레. 미츠루는 좌절하고 코코로가 설득을 하죠.
だよ、強くなったんだ。
미츠루는 어릴 적에 히로가 약속을 까먹자 좌절하고 아싸를 자처하면서 히로 까쟁이가 됐었습니다.
信じたところ
멘탈이 그냥 이쑤시개 멘탈이요.
そういうことは。
코코로가 미츠루한테 깨달음을 주고 미츠루가 깨닫게 되고 규령이를 혼내줍니다.
あんな危険なココロちゃんにさせ。
나중엔 후토시의 펀치를 맞아주면서 나름 찌질이 속성을 벗습니다.
約束 します。それで満足ですか？
코코로에 대해서는 십칠 화에서 제대로 다뤄볼 겁니다. 네, 십일 화까지 리뷰가 끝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끝나면 좀 식상하겠죠? 고로가 히로를 때리는 장면을 이쿨을 까는 걸로 패러디를 해봤는데요. 이쿨 리뷰에서 보여줄 거였는데 어차피 볼 거 이쯤에서 보여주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 보는 분들은 가볍게 내용 안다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히로, 궁금한 게 있는데 이애는 로봇이 싸우는 장면이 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그 이제 곧 우주로 가서 외계인이랑 싸울 거잖아. 그래, 그건 그렇다 치고 그럼 도시랑 사람들은 왜 박살낸 거야? 전투시까지 날려가면 칠 화 십 화를 본 의미가 없잖아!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떡밥이잖아. 그래 그래. 근데 떡밥까지 다 날려가면서 대체 뭘 보여준 거야? 이쿨 잘 나가다가 갑자기 임신과 결혼으로 스토리가 전개되고 갑자기 규령공주와 외계인 등장해서 혼란스러워서 우리는 어버버하고 박사도 죽고 사람들 죽고 도시도 다 박살나서 우리끼리 조난물을 찍다가 놀이공원이나 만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얼렁뚱땅 우주로 가서 게임이나 즐긴다고? 이게 무슨 잡초 뜯는 애니야! 시나리오를 대체 어떻게 짠 거냐고! 그, 그게 형장의 흐름에 막혀서 이야기가 흘러가게. 와파! 시발! 대체 누가 이딴 걸 보는데! 아, 그 와중에 조로메가 잡아주네요.
ばかり見つめてしまうんだろう。退屈な教室に君が彩りをくれてる。寝癖残る髪も。